안녕하세요, 금실이입니다. 오늘은 산수국 그 가지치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오늘 저녁부터 이제 장마가 시작된다고 해서 산수국 꽃도 지어가고 이제 장마철에는 그 삽목이 아주 잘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산수국 가지치기를 하려고 합니다. 지금 산수국 꽃이 요런 거는 싱싱한데 요런 거는 벌써 이제 다 꽃이 져가죠. 그래가지고 이런 걸 잘라주려고 해요. 근데 우선 산수국 꽃을 가지치기 하려면 산수국 꽃이 어디서 이제 꽃이 피는지를 알아야겠죠? 쉽게 설명을 해드리면 산수국은 새로 나온 가지 끝에서 꽃을 피우는데 어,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들렸죠? 이게 전년도에 나온 가지, 가지고 가지 끝에서 이제 꽃이 형성된 거예요. 근데 이런 거 같은 경우는 꽃이 안 폈죠. 골고루 많이 피는 게 좋잖아요. 그래서 올해는 조금 가지치기를 해주려고 하는데요.
산수국은 전년도 가지에서 꽃을 피울 수 있을 만큼 가지가 힘있게 자라야 다음에 신초가 나오면서 끝에서 꽃이 핍니다. 그래서 산수국은
유월, 칠월 그때 전정해 주는 게 좋습니다. 전정하는 방법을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산수국 전정하는 방법은 이 꽃이 지금 져가잖아요. 그러면은 꽃 밑에 아래에 요 정도 잘라주시면 돼요. 왜 요 정도를 잘라주냐? 잎을 잘 보면요, 여기서 지금 새로 줄기가 나오려고 준비되는 거 보이시죠? 여기서 나온, 여기를 자르면 요, 여기서 이제 가지가 나오기 시작하면서 그 가지에서 내년에 꽃을 물거든요. 요 줄기는 여기 나오는 이제 새순이 나올 자리는 남겨주고 그 위나 그 위를 이렇게 잘라주면 좋습니다. 꽃 밑에 잎사귀 하나, 두 개만 놔두고 잘라주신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오래 나오지 않은 이런 잎, 잎사귀 같은 경우에는 내년에 당연히 꽃이 피죠. 근데 얘는 자르고 얘는 안 자르고 그러면 이제 높낮이가 들쭉날쭉하면서 안 이쁘겠죠? 그러니까 얘도 같이 잘라줄 겁니다. 그럼 전체적으로 해거리를 하지 않고 균등하게 꽃을 피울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조성이 되거든요. 그래서 얘도 이제 전정을 해줄 거고요. 이 자른 줄기는 삽목을 해서 번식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필요하신 분들은 삽목도 같이 진행하면 좋을 것 같아요.
산수국 같은 경우는 열매를 맺어요. 이게 헛꽃이고 이게 진꽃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동글동글한 한 시월 달에 보면 열매가 이제 익어가는데 여기서 여기 안에 다 씨앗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산수국 파종을 원하시는 분들은 늦가을에 이 꽃, 늦가을까지 꽃을 놔뒀다가 씨앗을 채종하고 그때 이제 파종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이 새로 나온 수국들 있죠. 이거는 다 파종 수국이에요. 자연적으로 파종해서 나온 수국들이고, 여기 보시면 새로 나온 수국이 보이시죠? 이게 다 씨를 여기다 그냥 자연적으로 털어서 자연적으로 발아해서 생긴 수국들이에요.